근데 이연 씨는 왜 연애를 안 해요?
안 하는 게 아니라 못 하는 거지.
야, 엄마, 이연 씨 정도면 좋아하는 남자가 얼마나 많을 텐데.
아니에요. 누가 나 좀 좋아해줬으면 좋겠네.
혹시 누가 먼저 이연 씨 좋다고 하면 그 사람이 좋아지는 타입이신가요?
왜요? 그런 거면 저 좋아해 주시게요?
그래도 돼요?
아니요.
저도 사실 이연 씨 별로예요.
정말요?
아니요.
야! 깝싸지 마.
<laughs> 아, 장난이에요, 장난. 친구끼리 좋아하고 그런 게 어딨어요. 의리지, 의리.
그쵸, 의리죠.
그럼 이연 씨는 누구 좋아해본 적이 없어요?
옛날에 한 번 있긴 한데.
야, 그 이연 씨가 좋아했을 정도면 어떤 남자였어요?
왠지 이연 씨는 좋아해도 막 표현 안 하고 약간 도도한 느낌일 것 같아요.
얘가? 얘 그 남자 좋아했을 때 장난 아니었어.
바닐라 라떼는 우유 넣고 시럽 넣고 마지막으로 에스프레소.
푹 빠졌네 아주.
이 레시피가 어렵지 않아서 금방 만들 수 있을 거야.
네.
왜, 무슨 문제 있어?
아, 아닙니다요.
<laughs> 뭐야. 아, 너 바닐라 라떼 좋아한다 그랬지? 이거 너 마셔.
아, 아니에요, 오빠 드세요.
그럼 우리 나눠 마실까?
네, 전 좋아해요. 그 정도 아니었거든.
아니기는. 아니에요, 오빠 드세요.
죽을래, 진짜.
어찌나 꼴보기 싫든지.
이연 씨 누구 좋아하게 되면 아주 그냥 소녀가 되시는군요.
그래서 둘이 어떻게 됐는데?
아, 근데 왜 제 얘기만 해요? 이제 두현 동규의 연애 썰풀 차례. 아, 빨리 얘기해 주세요. 얘기해, 얘기해. 왜 그러시지?
너 진짜 큰 실례를 범한 거야.
설마.
네, 애석하게도 연애썰을 풀 수가 없습니다.
왜냐하면 둘 다 연애를 해본 적이 없거든요. <laughs>
아이고, 저런.
이제 저희 차례가 끝났으니 다시 이연 씨 차례입니다.
그래서 어떻게 됐어요? 둘이 사귀었어요?
그게.
얘 까였어.
뭐? 이연 씨가?
아, 까였다니. 그냥 연락이 잠깐 안 됐던 것뿐이야. 쿨하게 정리한 거지.
아, 그래? 내 기억이랑은 많이 다른데. 아, 그러지 말고 말 좀 똑바로 해봐. 뭐라고?
연락이 안 돼서
그러니까 연락이 안 돼서 네가 계속 먼저 보냈는데 답장이 없다고? 아니 괜찮아, 다른 사람 만나면 되지. 아, 그래. 어. 아이, 에이, 아유.
아, 이런 것까지 말하기야?
아, 왜? 네가 비밀이라고 한 적은 없잖아.
그건 그런데 창피하잖아.
근데 그 썰의 시작이랑 엔딩만 있는 것 같은데 중간 얘기는 없어?
맞아, 나도 중간에 좀 꽁냥꽁냥하고 달달한 막 그런 게 좀 듣고 싶은데.
별로 재미없어.
아니 근데 그 사람이 왜 연락이 안 됐던 건데 그것만 얘기를 좀 해줘봐.
모르지 나야. 네가 그 사람한테 가서 들어.
근데 나 최근에 친구들이랑 카페 있다가 그 사람 봤다?
진짜로?
응, 그래서 그런지 연락 오더라고.
뭐라고 하는데?
그냥 오랜만에 술이나 한잔 하자고. 그래서 알겠다 그랬어.
알았다 그랬다고?
깜짝이야, 왜 소리를 질러?